다 언제 치워? 아유, 그리고 이 밑이 빠졌는데 어떻게 여기다 물을 채운단 말이냐? 어떻게 나만 괴롭힐 수가 있어?
개굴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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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개굴개굴
어? 개구리 소리가 나네? 어디서 나는 거지? 개구라?
개굴개굴 <laughs> 여기야.
개구리 어디서 나는 거지? 여기서.
개굴개굴. 아,
아, 시끄러! 어, 시끄러! 이거 확 그냥.
왜 때려?
누구야?
널 도와주러 온 꺼비꺼비 두꺼비야.
아, 두꺼비구나.
그럼 개굴개굴.
근데 왜 개굴개굴 거리면서 들어와?
사실 난 두꺼비 울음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어.
아, 두꺼비는
개굴개굴. 아, 징그러! 징그러! 그냥 개굴개굴 <laughs> 이렇게. 아, 미안해. 들숨 때 때려서 그래.
아,
개굴개굴 개굴개굴.
그래, 개굴개굴이 귀엽긴 하다.
근데 너 혹시 어려움이 취했니?
계모가 밑빠진 독에 물을 채우지 않으면 파티에 오지 말래.
그거라면 간단 간단.
왜?
내가 들어가서 밑 빠진 곳을 막으면 되잖아.
아, 정말 그래 줄 터이야?
개굴개굴 개굴개굴.
아이, 다행이다. 고마워, 두꺼봐. 거기 들어가면 돼.
걱정 마. 내가 여기서 실컷 막아주면 되지.
어떻게 막는다는? 오, 정말 너무 고마워, 두꺼봐.
개굴개굴 개굴개굴. 자, 근데 물을 어디서 떠오는 거야?
이제 물을 부으면 되겠네. 뒤에 산이 있어서 약수물이 떨어져.
나이스 배산임수.
그래 그래.
개굴개굴.
어이, 고맙다, 꺼봐.
아, 야, 개굴개굴?
어휴, 떨어진다. 됐다. 아,
근데 생각보다 물이 많이 나오는데?
지금 시즌 한참 하계 시즌 열려가지고 그래.
워터파크가 아닌 이상 이렇게 많이.
아니, 결국에
개굴개굴 개굴개굴
땅값이 비싸서 배산임수지요.
개굴개굴.
물이 또 나온다. 됐다. 나온다. 그렇지, 그렇지, 나온다.
개굴개굴.
나온다.
개굴개굴.
나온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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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 시간에 얼음이 웬 말이야?
아, 지금 위에는 혹한기인가 보다.
폭염주의보가 내렸는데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개굴개굴.
어이구, 아, 나온다.
잠깐,
오,
잠깐만, 이거 무슨 냄새? 잠깐 이상해. 물이 노란색이 나오잖아.
영수 이 자식이 위에서 오줌 싸지 말라니까. 너 개국에서 공개.
영수?
이거 정말 왜 뭐 하는 말라니.
야, 영수 요로결석인가봐.
혹한기에도 영수가 같이. 혹한기에 영수가 추운데 쉬를 해서 그런가 봐.
영수 요로결석인가봐. 어우, 아니 영수 게 아닌 건 영수 아빠 거 같아.
영수야! 영수 아빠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예요?
오줌 냄새가 나잖아.
아니야, 오줌 아니야. 애기 애기.
맥주 냄새가 난다고. 야, 이 새끼야!
아니야, 아니야.